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이혼만 시키는 변호사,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정을 지키는 제가 역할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아, 뭐 너무 많이 더워졌습니다.
네.
여름 같습니다.
예, 어떤 뭐 더운 여름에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도 이제 성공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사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례 변호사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전부승소 사건.
아우, 전부승소.
<laughs> 네, 읽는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기분 좋죠? 네. 네네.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남편의 이혼 청구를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인정받아 기각시킨 전부승소 사건입니다.
네.
의뢰인 피고 측은 아내였고요. 상대방 원고 측 남편입니다. 40대 부부로, 이들은 40대 부부로 원고 상대방은 공무원이었고 피고는 가정주부였습니다.
음.
원고는 아내와의 부부관계가 단절되었음을 이유로 이혼을 청구하였습니다. 아내는 어떻게 해서라도 이혼을 막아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이에 법무법인 리는 아내는 이혼을 당할 만한 잘못이 없고 남편이 오히려 유책 배우자임을 주장하여 이혼을 기각시키는 전략을 구상하였습니다.
음. 네.
법원에서도 남편이 주장하는 아내의 잘못을 인정할 수 없고 이혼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음.
그리고 원고의 주장대로 설령 혼인 생활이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파탄의 주된 책임이 있는 남편은 이혼을 청구할 수 없다고 원고의 이혼 청구를 기각시키고 피고 아내가 전부 승소한 사건입니다.
아, 전부승소 박수 한번 칠까요? 예. 이것도 뭐 뿌듯하죠.
네.
제가 이제 이혼을 기각시켰다는 건 결국 가정을 지켰다는 거 아닙니까?
네.
한 가정을 지켰습니다. 물론 꼭 이혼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혼을 시켜야 되는데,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이혼만 시키는 변호사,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정을 지키는 제가 역할도 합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우리 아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눈물로 호소했어요. 이혼을 하고 싶지 않다. 그 진심을 느껴졌거든요. 가정을 지키고 싶다. 근데 이제 상대방은 이제 공무원, 고위 공무원이어서 이제 가끔 이제 공무원분들이 열심히 일하시고, 뭐 좋은 일 하시는 게 대부분인데, 아주 가끔, 아주 가끔이에요. 아주 가끔 일부 뭐 공무원, 고위 공무원이 이중생활하는 경우가 있어요. 밖에서는 정말 사회활동 잘하고 존경받는데 집에만 오면 폭군으로 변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응? 아내를 무시하고 자녀를 무시하고 그냥 폭군처럼 행동하고 심지어는 폭력까지 행사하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 아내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본인은 이제 이혼을 원하는데 이제 아내를 이제 내쳐는 거죠. 이혼해달라. 근데 아내가 얼마나 좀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찾아오셨어요. 이제 소장을 들고 찾아오셨는데, 제가 보니까 아내가 잘못한 게 없어요. 아내는 정말 성실하게 가정생활하고 그렇게 한 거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이혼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인정할 수 없다. 오히려 상대방이 유책 배우자다. 그래서 이혼을 기각시킨 그런 사건이었는데요.
증거들을 다 찾으신 건가요?
네. 이제 남편이 유책 배우자를 인정하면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주장도 해야 되고 남편이 잘못한 거를 입증해야 되고, 여기서 주의점이 있어요.
남편을 또 너무 공격하면 안 돼요. 남편을 너무 공격하면 어떤 오해를 받냐면 아내가 이혼 의사가 있다는 걸 그렇게 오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노하우가 중요해요.
가려줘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그거를 잘하거든요. 상대방은 유책 배우자를 주장하고 입증하지만 또 너무 공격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거든요. 그게 저희 노하우인 거죠. 그래서 가정을 지킨 그런 아주 보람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